강원형 반도체 공유대학을 만난 순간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새로운 꿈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이 강원 내 반도체 산업을 끄는 최첨병이 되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도내 7개 대학이 함께 만든 배움의 장 강원형 반도체 공유대학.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반도체 기술을 자유롭게 탐구하며 이론과 실습이 연결된 교육을 통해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익혀나갑니다. 이곳에선 우리의 배움을 산업과 나누고 국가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반도체 산업의 핵심 인재를 양성합니다.
반도체 산업 현장과 아주 유사한 시설과 장비 환경을 구축해서 국내 최초로 공공형 반도체 전문기관으로서 한국반도체 교육원을 설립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한국반도체교육원의 첨단 실습 인프라를 활용해 소자 설계, 반도체 패키징, 공정관리 등 핵심 기술을 배우고 직접 경험하며 실력을 키워갑니다. 우리는 산학 연계를 통해 실무 중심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기업 인턴십과 연구 협력을 통해 반도체 산업에서 필요한 역량을 갖춘 인재를 만들어냅니다.
패키징 공정 분야가 기존의 기술 노드와 다르게 앞으로의 반도체 먹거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한 점이 다른 산업군에 비해서는 반도체 분야가 되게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와중에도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이 카메라로 보고 있는 디스플레이 같은 산업 면에서도 모든 요소에서는 반도체가 사용되듯이 이 시대에 빠져서는 안 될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미래 반도체 산업을 이끌어갈 힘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패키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기는 해요. 그래도 알아도 만약에 이제 단위 공정으로 많이 알고 있거나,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이런 지식을 공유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교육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발상의 전환을 통해 혁신을 만들고 기술 융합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며 급변하는 산업 속에서 강원특별자치도의 반도체 경쟁력을 키워갑니다.
반도체 공유대학을 이제 만들고 기획하고 운영하면서 이제 그런 그 도에서 원하는 인재상을 이제 정립하고 거기에 맞는 교육 과정을 만들고 또 이제 그런 그 교육을 할 수 있는 이제 연구 인프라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인재 양성 꾸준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도 풀지 못한 문제에 도전하고 그 성과를 다시 산업과 사회에 연결하며 강원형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이끌어갑니다. 배움은 연결되고 전문가는 인재를 키우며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갑니다.